안녕하세요. 짜증내는 남자 짜나입니다. 오늘의 부제목 남양유업. 예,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단독 홍원식 남양유업 전 회장 경영 노력 한계 마지막 자존심을 내려놨다. 자, 남양유업이 굉장히 이제 사건을 일으킨 건 다들 아실 겁니다. 과거부터 이제 굉장히 나쁜 기업이라고 찍혀가지고 사람들이 불매운동을 했고, 그에 관련된 많은 사건들이 있었고, 그리고 관련 소상인들, 예, 상인들도 많은 피해를 입었었죠. 그리고 지금 아마 여기에 다음 건가 이제 있을 건데, 하, 코로나로 이제 자기네들 제품을 뿌렸더니 코로나가 죽었다라는 기사까지 터트리면서 어, 주가를 끌어오르게 하고, 이런 상황도 있으면서 굉장히 많은 질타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남양유업 전 회장이 지분 매각을 발표했습니다. 자, 오늘부터 저는 남양유업 경영과 관련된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자 남양유업 가족분들께 마지막 인사를 드린다며 말문을 열었고, 예, 최근 일련의 사태로 인해 남양유업 가족분들의 어려움을 잘 알고 있기에 쉽지 않은 결정을 했다. 그 다음에 사태 해결을 위해 책임감으로 회장직을 내려놨고 자식에게 경영권을 승계하지 않겠다라고 했고, 비상대책위원회의 지배구조 개선 요청에 대해 이사회 구성을 투명하게 교체하겠다는 경영쇄신안을 발표했음에도 불구하고 회사 안팎 따가운 시선은 피할 수 없었다고 상황은 전했다. 자, 지분 매각에 대한 결정이 쉽지 않았음을 짐작케 하는 경우, 심경이 드러났다라면서 막 이렇게 하고 있지만은 사실상 어, 두 가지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지네들이 주가 올리고 다 팔고 냈고, 그 다음에 지분 어차피 매각을 해가지고 남양유업을 떠나면서 챙길 거 다 챙기고 떠났으면서, 예, 챙길 거 다 챙기고 떠난 겁니다. 제가 볼 땐 적어도 그렇습니다. 때문에 지들이 먹을 건 다 먹고 그 다음에 책임 안 지고 회사를 매각한다는 것으로 표방한 책임으로서 결국 책임을 지지 않고 떠났다는 게 제 개인적인 견해입니다. 책임질 게 없잖아요. 결국 회장직을 내려놓는다는 게 표면적으로는 회사를 되돌려놓지 않고 떠난다는 얘기니까요. 물론 명예 욕심이 많다면은 단순하게 회장직에 집착을 할 수도 있겠습니다만, 매각을 하면서 자기의 재산을 잃어버리지 않고 오히려 현금을 챙기고 떠나가기 때문에 저는 이게 과연 진짜 옳은가 라고 생각을 하기도 합니다. 물론 저 사람들이 계속 그 자리에 있겠다고 해가지고 더 좋은 방향으로 나아가냐, 이거는 여태까지 봐온 행보를 봤을 때는 절대 그렇지 않다. 그러니까 떠나는 게 맞다 라고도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즉, 지네들이 먹을 건 다 먹고 튀지 않았나 라는 게 저의 생각입니다.
해서 지가, 지분 매각 결, 대한 결정이 쉽지 않았음을 짐작케 하는 심경도 드러났다 라고 하면서, 예, 아까 이거 마지막 자존심인 최대 주주로서의 지위를 포기하고 결심했다고 밝혔다. 예, 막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감동적인 얘기로 이렇게 하면서 남양유업은 전일 최대 주주인 이렇게 해서 지, 보유주식 전부를 사모펀드 한앤코에, 한앤코 유한 회사에 양도하겠다는 계약을 체결했다고 공시했고요. 그래서 주식이 이만큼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어, 그와 관련돼서 남양유업은 이렇게 올랐습니다. 상한가를 쳤죠. 예, 이십구 퍼센트 대충 삼십 퍼센트 올라게 되었습니다. 그에 관련돼서 뉴스가 주인 바뀌자 날개단 남양유업 매각 다음날 상한가 직행 해서 남양유업이 오너 일가의 지분 매각 소식에 상한가로 직행했다고 하고, 그리고 오너 리스크 해소 등에 대한 기대감이 반영된 것이라고 하면서 이제 쭈쭈쭉 이야기가 나오는데, 아, 자 보세요. 결국 홍 전 회장은 경영에서만 손댄 게 아니라 아예 회사 자체를 매각해가지고 이제 완전히 책임도 더 이상 질 수는 없는 거죠. 자, 여기서 이제 남양유업은 좋은 기업으로 향할 것인지, 그리고 여태까지 해왔던 행, 행보에 대해서 어떻게 책임을 질 수 있을지, 그리고 그로 인해 피해를 본 소상인들한테도 잘 대처를 할 수 있을지, 제가 볼 땐 적어도 하나도 하나지 않을 거라고 보는데, 이렇게 결국 사건을 다 만들었던 자들은 결국 떠나갔고, 딱히 어떠한 형태로도 보상을 받아야 되는 진짜 피해자들은 결국 못 받고 자기는 책임을 졌다라는 형식으로만 표면상으로만 보여준 형태로 막을 내렸습니다. 족같습니다. 참, 피해자들은 보상도 못 받고 결국엔 소비자들은 바보같이 그냥 그 기사를 믿고 주식을 사가지고 뛰어 올려가지고 한몫 챙기겠다는 놈들한테만 팔아주고, 그리고 사람의 마음을 이용해서 사기를 친 기업으로밖에 더 이상 볼 수가 없겠네요. 솔직하게 남양유업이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겠으나 저는 적어도 남양유업을 좋게 볼 생각도 없고, 그 다음에 그 관련 소상인들이 굉장히 피해를 입고 있지만 제발 다른 뭐 서울우유라든가 이런 데로 다시 손을 잡는 게 더 낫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예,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여태 짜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